안녕하세요, 꽃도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찌욤이입니다. <laughs>
<laughs> 오늘은 저희 요닝 스태프들끼리 원래 놀러 가기로 했는데 사정이 있어서 몇 명은 못 오고 시간 되는 사람들끼리 가려고 합니다. 우리 어디 가죠? 지금 일단 먹을 거 사러 건대 스타시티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네.
거기서 찍을게요. 뿅.
뿅.
아, 여러분, 저희는 이제 장을 보고 드디어 놀러 왔습니다. 이건 뭐야?
동의서.
오 층 십일 호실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백십일 여기 여기.
허, 허, 떨린다 떨린다. <laughs> 저희가 묵게 될 방 오백십일 호.
네. Open the door. 그냥 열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아, 여기다 대라니까요.
아, 이거 종이네.
아, 긁는 건가?
카드.
아, 아니야?
선배님 뭐해요? 아, 여기였구나.
빠라바람빰 빠바바바바바 빰빠밤빰. 우와, 식탁 있어. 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는
안녕 안녕.
여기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노래방 있어 여기?
대박이지?
오, 대박.
어, 진짜.
<laughs> 뭐야 뭐야.
아주는 결과도 원해도 사라져.
수영장 가볼까? 나도.
Swimming pool.
바로 빠뜨린다.
Swimming pool.
어!
우와.
우와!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와, 이거 수영장도 있어. 근데 이거 솔직히 우리끼리 여기 수영 빠뜨리고 놀기 충분하다.
아니, 너무 큰 거지. 서울에서 이런 이런 만큼 사이즈 없어. 가평도 이런 사이즈 없어가지고.
아, 진짜 대박이다.
걔도 잘했지. 잘 잡았지.
진짜 형.
가격 가격대 적당해 그냥.
유경, 너 해요.
역시 가정적인 유경이.
진짜 너무 가정적이라서 찍으러 왔어요 지금.
지금 아, 오이를 넣고 있었습니다.
아, 오이를 냉장고에 오이를 냉장고에 넣을 뻔했네.
잘못 넣어.
아,
응, 다이어트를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만 해제.
내일은 소파 위에 시체가 돼. 헐 너.
네. 너?
나는 이쪽보다 이쪽이 잘 나와.
나도 이쪽이 더 잘 나와.
아, 역시.
난, 난 왼쪽.
여러분, 이제 저희 수영하러 갑니다.
수영하러 갑니다.
수영하러 갑니다.
수영하러 갑니다. 근데 옷 안 갈아입어?
갈아입어야지.
아, 오케이.
이제 수영하러 왔는데 어때요, 분위기?
아, 십 분만 찍으면 다 죽어요.
준비 운동 해야 됩니다. 준비 운동.
준비 운동.
물 따뜻해?
차가워.
물 안 따뜻해?
따뜻해.
선배님 그러고 들어와야 돼요.
손 지려. 뭔데 어지러워.
아 근데 이거 물이 아 진짜 신기하다.
시원하게
나만 빠진 게 아니었어.
저희는 이제 다 놀고 또 맛있는 걸 먹으러 가겠습니다. 요리사 같아.
봉골레랑 알리올리오 합친 봉골레 알리올리오.
오. 뭐, 뭐, 뭐 넣어서 끓인 거예요? 기름?
아, 일단 올리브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그 다음 파슬리, 모시조개.
오.
꼭 모시조개 넣으셔야 돼요.
왜요?
그래야 향이 붙거든요.
오. 해서 이렇게 볶아줍니까?
얘가 입을 다 벌릴 때까지.
어. 그리고 면을 넣으면 돼요.
그 다음
어. 물에
알덴테 칠 분.
칠 분.
그리고 꼭 육수는 버리면 안 돼요.
왜요?
여기 수분이 없기 때문에 수분도 보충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육수에 간이 돼 있어요.
오. 그래서 그거를 좀 이따가 면에 할 때 같이 하는 거예요?
맞아요.
오.
비몽사몽 지금 현재 시간은 새벽 네 시. 봉골레 알리올리오 파스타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형 완성됐어요?
그 완성 내가 나가.
와, 비주얼 짱.
와, 진짜 맛있어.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선배 빨리 먹어요.
숟가락도 있잖아. 진짜 맛있어?
이제 짐 챙겨서 나갈 거거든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다음에 또 올 거죠?
맞아요.
과연?
내 얼굴이 레전드.
<laughs>
아, 심각해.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